중식 무한리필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짜장면 무한리필이라니. 오늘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 더 묻었어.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에 위치한 벨라시타에 왔습니다. 오늘 벨라시타에 무엇을 먹으러 왔냐? 바로 중식입니다. 근데 그냥 중식이 아니라 단돈 만 원 한 장으로 중식 무한리필을 먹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진짜 무한리필 중식집이 진짜 많이 없는데 가격도 엄청나게 저렴하니까 기대가 되는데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실게요. 짠! 여러분, 일산 벨라시타 지하 일 층에 위치한 팬더윅이라는 중식 무한리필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용시간은 총 사십 분에 만 원으로 중식 열 가지가 넘는 메뉴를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저도 부랴부랴 빨리 퍼왔는데 시간이 가니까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먹기 전에 먹투 준비! 오늘은 단무지룩으로 입고 왔습니다. 짠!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면에 부어서. 음. 이렇게. 아, 맛있겠다. 짜장면 그냥 동네에서 진짜 맛있게 먹는 짜장면 맛이에요.
짜장 소스가 그냥 진짜 기본적인 엄청 맛있는 짜장면 소스예요. 오, 대박. 와, 잘 스며들었다. 음. 와, 만 원에 이렇게 열 가지 넘는 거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와, 오징어 탕수육은 처음 먹어보는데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볼게요. 음. 겉에 튀김이 좀 더 바삭해서 그런지 진짜 탕수육 느낌도 나네요. 어, 오징어 튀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최고다. 볶음밥, 새우볶음밥, 청경채, 그다음 유산슬까지. 와, 이게 값비싼 요리류도 있습니다. 여기 유산슬 진짜 맛있어요. 매일매일 메뉴가 바뀐다고 하는데 오늘 저는 유산슬에 걸렸습니다. 간장 청경채 한번 먹어볼까?
음. 아, 너무 맛있다. 간장 청경채. 깐풍기. 깐풍기. 와, 이게 진짜 대박이다. 음식들 퀄리티가 다 너무 좋아요. 음. 잠시만요. 짠! 리필. 와, 짜장면 무한리필이라니. 오늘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 두 번째 짜장면. 와. 짠! 만두. 와, 퀄리티가 진짜 좋다. 새우볶음밥. 음. 국물 조금 부어서.
음. 와, <laughs> 새우도 많이 들어가 있어. 음. 당근 입가심. 짜장 소스 이렇게 올려서. 튀김옷이 두껍지도 않고 닭도 엄청 부드러워서 몇 번 씹으면 진짜 바로 넘어갑니다. 음. 음.
음, 더 묻었어. 후딱 빨리 다녀올게요. 짠! 후다닥 후다닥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아까 전에 유산슬 너무 맛있게 먹어서 유산슬 안에 면까지 이렇게 담아왔어요. 유산슬 면. 유산슬. 오, 아, 맛있겠다. 와. 와, 오징어 탕수육 진짜 맛있다. 음식들이 다 차갑지 않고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와, 탕수육도 부드럽고.
깐풍기 안에 다 닭고기 살이에요. 음. 여러분 마지막 후식 하나만 가지고 올게요. 짠! 마지막 후식입니다. 원래 중식은 짜장면으로 시작해서 짜장면으로 끝나야 되는 거 아시죠? 탕수육 마저 먹고. 짜장면 진짜 맛있다. 음. 짠! 마지막 한 입만. 음. 음.
음. 짠! 여러분, 일산 벨라시티에 위치한 중식 무한리필 단돈 만 원으로 아홉 접시긴 한데 영 점 오 인분으로 쳐주세요. <laughs> 작은 거 아홉 그릇, 그리고 큰 거 세 그릇 해서 사십 분 만에 식사 완료했습니다. 이 주변 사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 안녕! 시간만 더 있었으면.